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중국의 한 포털 사이트에 이해할 수 없는 한국의 문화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가라는 질문의 글이 올라왔습니다. 해당 글에 대한 조회수는 천팔백칠십만에 이르고 있으며 관련 댓글이나 문장들은 셀 수가 없이 많은데, 이는 그만큼 많은 중국인들이 한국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있다고 봐도 무방하겠습니다. 그들이 이해하지 못하는 한국과 한국 사회, 한국인들에 대해 대략 다섯 가지 정도로 구분 지었습니다. 첫 번째, 한국인들의 일상생활, 두 번째, 대중교통, 세 번째, 대중시설, 네 번째, 한국인의 뇌구조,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로 한국의 사회제도, 이렇게 큰 틀로 나눴습니다. 특히 실제와 다소 다른 것들이 있어도 제 개인의 생각이나 의역을 하지 않고 원문에 나온 그대로 번역했다는 점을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또한 여기에 나온 내용들은 전부 중국 네티즌들이 직접 쓴 댓글이나 문장을 올렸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첫 번째, 한국의 일상생활입니다. 실내에서 흡연이 금지되어 있고 집안에서도 안 피며 만약 담배를 피우려면 흡연구역으로 가서 펴야 한다. 만약 자신의 집에서 피다가 주변 사람들에게 발각되면 이사를 가야 할지도 모른다. 집에 들어가면 반드시 입구에서 신발을 벗어야 한다. 대부분 집 입구에 신발장이 있다. 만약 한국 친구 집에 놀러가게 된다면 깨끗한 양말을 미리 준비하는 것이 좋다. 금요일을 불금이라고 한다. 일명 그날은 일주일의 피로를 모두 푸는 날로 대부분 지인들과 술집이나 맛있는 음식점에 가서 유흥을 즐긴다. 불금에는 치맥이라는 말도 있다. 양치하는 것을 좋아한다. 보통 회사나 학교에 자신만의 칫솔과 치약을 준비하고 식후에는 꼭 화장실에 가서 양치를 한다. 양치를 하지 않으면 껌을 씹는 사람들도 있지만 대부분 양치를 선호한다. 한국의 아이돌 콘서트 티켓 값은 대략 십일만 원 정도 하는데 돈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인터넷 속도와 손의 스피드에 의해 티켓을 살 수 있다. 콘서트를 보는데 돈은 중요하지 않다. 그 티켓을 구매하느냐가 관건이다. 겨울에 대부분 사람들은 검은색 오리털 파카를 입는다. 보통 길게 종아리까지 덮어주는 검정색 옷을 성별 구분 없이 입고 다닌다. 겨울에 추위를 잘 안 탄다. 거리에 짧은 치마를 입고 다니는 젊은 여성들이 많다. 한국의 젊은 여성들은 설령 추위에 손과 다리가 얼어붙어도 대부분 치마를 입고 다닌다. 한국인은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일 년 내내 찬물을 마신다. 따뜻한 물을 원할 때는 반드시 따뜻한 물을 달라고 말해야 준다. 그렇지 않으면 대부분 찬물을 준다. 한국 젊은이들은 한식을 잘 안 먹는다. 주로 양식, 피자, 햄버거, 스파게티, 샌드위치를 선호한다. 한식을 먹을 때는 특별한 날이나 기념일에 전통 한식을 제공하는 음식점에 간다. 하지만 가격이 비싸서 평상시에 자주 먹지는 않는다. 한국은 생일에만 케이크를 먹는 것이 아니다. 평소에도 집에서 자주 먹는다. 케이크가 비싸지 않다. 이십사 시간 배달을 한다. 언제든 무엇이든 먹고 싶은 것이 있으면 배달을 할 수 있다. 한강에서도 배달이 가능하며 신기하게 어디 있는지 다 알고 찾아온다. 음식점에서 밥을 먹은 후 자신이 먹은 그릇을 그릇 반환구로 직접 옮겨 놓는다. 그냥 두고 가는 경우도 있지만 셀프로 반환구로 옮겨야 하는 음식점도 많다.
밤새는 것을 좋아한다. 새벽 네 시에도 거리에 사람들이 많으며 건물 안은 늘 불이 켜져 있다. 한국은 슬리퍼를 무척 좋아한다. 슬리퍼 공화국이다. 출근해서도 학교에 가서도 바로 슬리퍼로 갈아 신는다. 하지만 회사에서는 보통 슬리퍼를 신을 때 양말을 반드시 신는다. 슬리퍼를 신고 학교에 가는 학생들도 많다. 한국인들은 원래 양고기 먹는 것을 좋아하지 않다가 요즘에 먹기 시작했다. 그리고 양고기 집에서 일반 중국 음식을 시켜서 먹을 수도 있다. 가격은 매우 비싸며 대부분 한국의 양고기 집은 조선족이나 한국에서 거주하는 중국인들이 운영한다. 치즈를 무척 좋아한다. 치즈라면, 치즈 닭갈비, 치즈 불고기, 어디서든 치즈 맛을 볼 수 있다. 한국의 책값은 중국보다 훨씬 비싸다. 그래서 중고책 파는 서점이 인기가 있다. 한국 남자들은 야구를 매우 좋아한다. 아마도 미국의 영향을 받아서 그런 것 같다. 한국의 국민 스포츠는 축구가 아니고 야구이며 대부분 중장년 남자들은 자신이 응원하는 팀이 있으며 우승을 하면 누구보다도 기뻐하고 심지어 눈물을 흘리기도 한다. 많은 한국 남자들의 노력으로 지금은 여성들도 야구장을 자주 찾는다. 남녀를 불문하고 향수 뿌리는 것을 좋아한다. 또한 화장을 여자만 하지 않고 남자들도 화장을 한다. 스마트폰 사용이 거의 중독의 경지에 이르렀으며 삼성파와 애플파로 나뉜다. 한국은 대학의 축제라는 것이 있다. 보통 아이돌을 초대하며 이틀 삼 일에 걸쳐서 즐긴다. 또한 학교 안에서 음식점을 열어 학생들이 직접 만들어 팔기도 하며 학생들뿐 아니라 다른 학교의 학생들이나 그 지역의 일반인들도 와서 축제에 참여할 수 있다. 결혼은 보통 주말에 하며 전문적으로 결혼을 하는 장소가 있다. 이 장소는 결혼식도 가능하며 식사도 할 수 있는데 규모가 매우 커서 여러 커플들이 동일 시간대에 각각 다른 곳에서 결혼식을 진행할 수 있다. 한국 대학생들은 자신의 학교를 대표하는 잠바가 있다. 야구를 좋아해서 그런지 대부분 야구 잠바다. 한국은 음식점에서 밥을 먹을 때 반찬이 떨어지면 다시 달라고 하면 된다. 무료로 제공한다. 술자리에서 같이 노는 게임이 너무 많으나 대부분 게임의 룰을 이해하고 있다. 그래서 술집에서 게임을 하는 사람들을 많이 볼 수 있고 주변 사람들은 이를 시끄럽다고 여기지 않는다. 두 번째, 한국의 대중교통입니다. 한국의 택시는 대부분 육십이 넘은 아저씨들이 운전하는데 운전을 사납게 한다. 한국의 지하철과 버스는 역과 정류장에 다음 버스나 지하철이 언제 들어오는지 알려주는 시스템이 있으며 그 정확도는 상상을 초월한다. 한국에서는 차보다 사람이 먼저다. 차는 반드시 사람에게 먼저 길을 양보한다. 지하철 안에는 노약자, 장애인, 임산부, 아픈 사람들을 위한 전용 자리가 있다. 일반적으로 젊은 사람들은 그 자리에 앉지 않는다. 특히 일반인 좌석의 핑크색 좌석은 임산부를 위한 전용 자리가 별도로 있으며 젊은이들은 그 자리를 지키지만 나이가 많은 사람들은 그냥 앉아서 가기도 한다. 택시는 보통 노란색, 은색, 검은색으로 나뉘는데 앞에 두 종류는 비슷한 일반 택시지만 검정색 차는 모범 택시라 부르며 가격이 비싸다. 통상 검정색 택시는 통역이 된다고 하지만 대부분 안 된다. 서울의 지하철은 그 노선이 복잡하여 잘못 갈아타면 전혀 반대의 방향으로 갈 수 있다. 한국의 기차역은 입구에서 표를 검사하지 않는다. 마음대로 들어간다. 입석을 끊어도 중간중간 쉬는 곳에 조그만 의자가 있으며 거기에 앉을 수 있다. 한국에도 빌리는 자전거가 있지만 반드시 빌린 곳이나 그 자전거를 세워두는 곳에 둬야 한다. 아무 곳이나 세워두지 않으며 지정된 곳에 둬야 한다. 자, 다음은 한국의 대중시설입니다.
한국은 카페에서 커피를 마시는 것이 주요 목표가 아니고 공부나 업무를 보기 위해 간다. 대화를 나누는 사람들도 있지만 노트북으로 공부나 개인 업무를 보는 사람이 많다. 심지어 공부를 하는 사람들을 위해 별도의 공간을 만들어 주기도 한다. 한국은 신용카드의 나라이며 신용카드로 결제할 때 비밀번호를 누르지 않아도 된다. 서명도 일정 금액 이하는 하지 않아도 되며 중국인이 많이 찾는 여행지가 아니면 한국에서는 알리페이가 되는 가게가 극히 드물다. 대학교 안에 강의실 말고 카페, 빵집, 화장품 가게, 은행, 식당, 편의점, 우체국, 서점, 문구점이 다 있어서 마치 작은 도시 같다. 일단 학교 안에 들어가면 모든 것들이 해결이 된다. 화장실을 이렇게 화장실라고 한다. 말 그대로 화장을 고치는 곳인데 한국 여자들은 화장실에서 실제로 화장을 많이 고치며 화장실에서는 꽃향기가 난다. 또한 화장실 안에 공기정화기가 있으며 계속 좋은 향을 내뿜는다. 입구부터 좌변기 안에까지 전부 화장지가 비치되어 있다. 병원 안에서 소독 냄새가 안 난다. 통상 지하 일 층, 이 층은 음식점, 카페가 있으며 중국이랑 다르게 병원에서 약을 찾아가는 곳이 없다. 처방전을 들고 근처 약국으로 가야 한다. 한국의 편의점, 음식점, 가게 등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외모가 준수하다. 대부분 고등학생이나 대학생들이 이곳에서 알바를 한다. 가게 주인들이 주로 얼굴을 보고 아르바이트생을 뽑는다. 어디를 가든 커피를 파는 것을 볼 수 있다. 보통 한 블록 안에 여러 개의 커피숍이 있으며 대중시설 안에 거의 모든 곳에 커피를 파는 곳이 있다. 커피의 가격도 저렴한 편이며 거의 모든 한국인들이 커피를 애용한다. 한국에서 유학생이 가장 많이 거주하는 것은 기숙사가 아니라 고시원이다. 평수는 작지만 필요한 가전제품들은 모두 안에 구비되어 있다. 한국의 대학들은 저마다 병원을 갖고 있다. 병원 이름도 학교 이름을 붙인다. 서울대학교 병원, 한양대학교 병원 등등. 피씨방은 결제 방식이 다양하다. 카드도 되고 현금도 되고 적립해서 사용하기도 한다. 현금을 카운터에 주고 결제하는 방식은 극히 드물다. 한국에는 당구장이 많이 있는데 아홉 개의 공으로 치지 않고 삼 구, 사 구를 즐긴다. 특히 당구장에 음식이 배달도 되며 보통 중년의 남자들이 많이 이용한다. 노래방은 중국처럼 크지 않다. 대부분 조그만 방이며 서비스라는 것이 있어서 끝나도 추가로 시간을 준다. 한국인들은 장사하는 것을 좋아한다. 고층 빌딩 전체가 가게인데 층층마다 각각 업종도 다르다. 대부분 음식점, 커피숍, 술집, 노래방, 피부관리실 등이 자리 잡고 있다. 찜질방은 그 안에 여러 개의 테마방이 있다. 그리고 안에 오락시설이나 음식점이 있어서 삼 박 사 일 동안 안 나와도 문제가 없다. 친구와 밤을 새고 싶으면 추천한다. 다음은 네 번째, 한국인의 뇌구조입니다. 한국인들은 대부분 무단횡단을 안 하며 횡단보도를 찾아서 길을 건넌다. 타인에게 폐를 끼치지 않기 위해서 대중교통 안에서 작은 소리로 말한다. 하루 종일 씻고 쓰레기도 함부로 버리지 않으며 분리수거를 잘한다. 한국인들은 중국과 홍콩, 대만을 각각 별개의 곳으로 생각하며 대만과 홍콩을 중국이라고 여기는 사람이 적다. 한국은 일본 정부와 일본인을 구분짓는다. 일본 정부는 싫어하지만 한국에 여행 오는 일본인들에게는 친절하다. 반일은 특히 어른들에게서 두드러진다. 한국인 중에는 의외로 미국을 싫어하는 사람들이 많다. 무조건 친미를 지향하지 않으며 반미를 부르짖는 사람들도 있다. 한국인 아줌마들은 전부 친구다. 오 분 안에 서로 모르는 사람들끼리 얘기를 나눈다. 지하철에서도 서로 친구가 되고 밖에서는 시장에서도 서로 모르는 사람들끼리 대화를 나누며 전투력이 강해 제삼의 성별이라고 부른다. 한국인들 중 나이가 있는 사람들은 중국의 동북삼성을 만주라고 부른다. 한국인은 주변에 무슨 일이 생기면 도와줘야 한다는 의식이 강하다. 그냥 지나치지 않는다. 치안이 좋은 이유가 여기에도 있다. 한국인들은 주변의 시선을 많이 신경 쓰기 때문인지 남녀 불문하고 자신을 꾸미기를 좋아한다. 거리에는 미용이나 뷰티와 관련된 가게들이 많고 병원도 피부과, 피부관리, 비만관리 등 외모를 관리해주는 병원들이 타운을 이룰 정도로 즐비하다. 한국에서 여학생들의 목소리가 주류를 이룬다. 대학에서 학생회는 선거를 통해 리더들이 선출되는데 여학생들이 대부분 차지하며 남학생들에 비해 훨씬 더 적극적이며 동아리 활동도 열심히 한다. 하지만 사회에 나가면 그 역할이 남녀가 바뀐다. 나이가 많은 한국의 선배 세대들은 후배 세대들에게 나이에 대한 걸맞는 대우를 요구하며 자신들을 존중해 주기를 바란다. 그래서 지하철이나 버스 등 대중교통 안에서 젊은 세대와 다툼이 많이 발생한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한국의 사회제도가 되겠습니다. 한국은 몰카를 방지하기 위해 사진을 찍을 때 찰칵하는 소리를 핸드폰에 삽입해 둔다. 한국은 어린이날과 크리스마스가 공휴일이다. 만 십구 세 미만의 사람은 담배를 구매할 수 없으며 술집에 들어가지 못한다. 만약 동안이면 담배를 구입하거나 술집에 들어갈 때 반드시 신분증을 제시해야 된다. 한국은 한국식 나이가 있다. 태어나면 바로 한 살이 된다. 그래서 중국보다 한 살이 많다. 만약 한국인이 나이를 물으면 한 살을 더해서 말을 하면 된다. 자동차 면허 시험이 매우 쉽다. 최대한 오래 걸려도 두 달 안에 딸 수 있다. 한국은 간통죄가 있었다. 군사정권 시대의 유물이며 지금은 없어졌다. 그래서 등산복의 가격이 많이 올랐다. 한국의 남자들은 병역 의무가 있으며 보통 대학교 다닐 때 일 학년, 이 학년 때 휴학을 하고 군에 간다. 군대를 전역하고도 다시 일 년에 한 번씩 일정 기간 또 군 교육을 받는다. 이를 예비군 제도라고 하는데 많은 한국 남자들은 이를 싫어한다. 특히 한국에서 여자 대학생들은 의무적으로 군 교육을 받는 제도가 없다. 한국의 대통령은 연임을 할 수 없다. 역사적인 원인 때문이며 독재를 막기 위해서이다. 핸드폰을 구입할 때 대부분 할부로 구입하며 일시불로 구입하는 경우는 드물다. 한국의 수능 시험 기간에는 출근 시간이 조정되고 비행기 이착륙도 금지되며 심지어 주한미군도 훈련을 일시 중단하여 그 소음을 최소화하여 학생들의 시험에 방해를 주지 않는다. 한국은 신혼부부에게 우선 아파트를 제공하는 제도가 있지만 그 당첨 확률이 높지 않아 당첨되면 복권에 당첨된 것과 같이 축하를 받는다. 서울에서 북경까지 비행기로 두 시간 안 되는 거리입니다. 하지만 요즘은 그 거리가 점점 멀게만 느껴집니다. 상대방에 대한 존중이 그 거리를 좁힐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